일본은 굉장히 긴장을 했다는 거예요. 군사쿠데타가 일어났다. 그 다음에 박정희 소장이 주도했다. 야, 박정희가 누구야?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왜 긴장을 했냐면은, 당시에 아시아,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는데, 거의 대부분 다 민족주의란 말이에요. 아, 이거 강력한 민족주의를 등에 업은 군부가 등장을 하면은, 전면에 나서면은, 이거 민주당 정권처럼 그렇게 말랑말랑하게 한일협정, 그 한일 이 국교교섭이 되지 않을 텐데 하고 잔뜩 긴장을 하고 박정희가 누구냐 하고 촉각을 곤두세웠다가 다음날, 아니, 그 오후에 사진이 딱 나온 걸 보고 안심을 했다는 거죠. 타카키 마사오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하면은 박정희란 이름은 일본 사람들이 몰랐던 거예요. 왜냐면 창씨개명을 해서 일본식 다카키 마사오였으니까. 일본 육사 나올 때도 그렇고. 다카키 마사오는 일본 사람들 다 알아. 아유, 다카키 마사오면 우리하고 얘기 잘 통해. 문제 없어. 걱정할 거 없어. 이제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카키 마사오가 이제 그 한국을 대표해서 한일회담을 하게 되는데, 이 다카키 마사오가 쓴 책이에요. 본인이 직접 쓴 건 아니고 본인이 구술하고 대변인이 받아 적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박정희 이름으로 나온 여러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 중에서는 그래도 박정희의 원래 본인의 생각에 가장 가까운 책, 그냥 대필한 책은 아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되는데, 국가혁명과 나, 여기에 보면 기가 막힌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내가 5.16을 왜 일으켰느냐? 명치유신의 지사들처럼 조국을 근대화시키고 싶었다. 그 명치유신의 지사들인데 그 중에서 실제 일본을 근대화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기여를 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토 히로부미죠. 박정희가 꼭 집어서 이토 히로부미라고를 본받고 싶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박정희의 롤모델이 됐다고나 할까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이 키워낸 박정희라는 인물이 일본과 교섭을 하는데 어떤 분위기였냐. 뭐 지난번 일본 우익 얘기할 때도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오노 반복구 같은 사람은 이 박정희 취임식에 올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들이 출세해서 거기 참가하는 아버지 기분이야. 이제 이렇게 공공연히 얘기했었던 사람이고, 기자가 뭐라고 했더니, 아니야, 우리 진짜로 <laughs> 박정희가 나 그렇게 불러 하고 얘기해서 사람을 경악시켰던 그런 일이 있는 그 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한일회담이라는 게 이런 분위기 속에서 맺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김종필 오일하 담판.
오른쪽이 김종필 오히라 그 메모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한일 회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큰 틀이 이제 마련이 되는 거고요. 이때 소문이 돌기는 독도를 폭파시켜버리자. 근데 그 폭파시켜버리자 얘기는 뭐 나중에 자료가 밝혀진 걸 보니까 일본 측의 제안이었던 걸로 이제 그렇게 밝혀졌습니다만, 어쨌거나 김종필이 이때 한 유명한 얘기가 제2의 이완용이 되더라도 하면서 이제 그 협정을 했죠. 근데 제2의 이완용은 이완용보다 훨씬 많은 돈을 받아먹었네요. 이게 한일회담을 하면서 그 뒷돈으로 받은 거. 그러니까 한일회담이 돼서 8억 불 들어오면서 거기서 뒷돈 챙긴 거 말고 그 이전에 받은 게 그 지금 돈으로 치면 한 2조쯤 된다 뭐 하는 게 이제 밝혀져서 또 논란이 됐었죠. 그때 반대가 심각했습니다. 한일회담에 대한 반대는 국내에서의 6.3 사태라고 이제 흔히 알려져 있죠. 64년과 65년에 걸쳐서 63년에 박정희가 한일회담 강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1년 지나서 65년, 마침 을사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2의 을사조약이라고 돼 있죠. 고등학생들이 이것이 민족적 민주주의냐 하고 거리로 나왔었고요. 계엄령 선포에서 이제 그 마구 학생들 때려잡고 있고요. 이 사진은 구와바라 시세이라고 일본 작가가 찍은 거예요. 한일회담을 대표하는 사진인데 비가 와서 젖은 것만 아닙니다. 개천에 굴렀어요. 시위대를 개천에 몰아넣어서 굴러갖고 그 시위대가 진짜 표정이 아주 비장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학생들하고는 표정이 참 다른 것 같은데, 그 개천에 한번 굴러보고 나면은 이런 표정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구와바라 시세이는 일본 사람이긴 하지만 이 자기보다 조금 비슷한 또래의 그 청년들에게 그 공감을 갖고 그 한국에 와서 사진을 많이 찍었고, 이분의 대표작이 뭐 이 사진도 대표작이지만 그러니까 청계천 연작으로 그 유명합니다. 그 당시 데모가 이제 워낙 그 세다 보니까 뭐 매일 신문에 이렇게 주먹만한 활자로 그 활자와 사진으로 이제 나오는 겁니다. 한일회담 반대 데모하고 또 이완용 마네킹을 모의 화형식도 하고, 또 이때 일본 상품 불매운동도 상당히 세게 벌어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결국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고요. 정권 측에서는 인혁당 사건을 일으켜서 이제 이 사건을 그 고비를 넘어가려고 이제 하고 했습니다. 여하튼 대일 굴욕을 결사 반대한다. 이제 뭐 이런 데모들을 많이 했습니다. 사수하자 평화선, 또 매판 세력을 타살하자 썼네요. 매국에게 중지하라. 그리고 제국 괴뢰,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을 괴뢰라고, 일본 제국의 괴뢰라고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그런 걸 거치면서 결국 이제 그 한일회담이 그 한일 국교 정상화 그 이 기본 조약에 박정희가 서명을 하고, 이것이 그 국회를 통과하게 되죠. 국회를 통과하게 되는 게 한일 비준안이 끝내 국회를 통과했다. 그 다음 사진입니다. 예, 이제 이 통과됐을 때 여기 부가 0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야당이 그 표결에 참여 안 했다는 거죠. 여당 단독으로 그 통과됐고, 그때 재야 세력이 총궐기를 선언하면서 이 단독 비준은 위헌이고 무효다. 그 반민족적인 죄악이다. 가차없는 단죄를 그 확신한다. 이렇게 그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독도 밀약이 있었다 하는 설이 이제 파다했고요. 그 굉장히 이제 의심스러운 그 정황입니다. 밀약과 관련된 모든 문서가 공개된 것은 아닌데, 그리고 이런 밀약이 가능했었던 것은 뭐냐면은 미국의 친일본적 태도. 그래서 아까 그 잠시 설명드린 러스크나 밴플리트 문건에 나오는 것과 같이, 그래서 한국 입장에서 좀 움츠고 뛸 수 있는 여지가 대단히 제약이 된, 그래서 그 제약이 된 거죠. 이제 그거를 깨는 건 나중에 이명박 시대에 들어서 조금 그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요. 한일 협정을 맺고 난 다음에 재일조선인 문제, 그 다음에 문화재 문제, 독도 문제 같은 것들이 그 같이 협의가 됩니다. 그래서 빼앗아간 문화재를 반환받아야 한다. 일본에서 이제 반환받아야 한다 하는 설이 그 주장이 강력하게 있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일본 국민에게 속하는 한국 문화재를 적극적으로 한국에 기증한다도 아니고 기증하도록 권장한다. 반환한다도 아니고, 반환과 기증은 틀리죠. 그리고 기증한다도 아니고 기증하도록 노력한다도 아니고 권장한다 정도. 그렇게 해놓고 실제 그 목록은 조직적으로 은폐를 했는데, 일본에 있는 우리 문화재가 한 6만여 점, 국보급으로 안견의 몽유도 온도를 비롯해서 여러 정말 그 중요 문화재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상태에서 약탈과 밀반출된 문화재를 그 찾아오는 것, 이게 중요한 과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단 한일 협력이 이 한일협정이 맺어지고 난 다음에 이거 이제 황당해졌단 말이에요. 지난 시간에 아마 여기서 강연을 많이 하니까 여기서 했는지 딴 데서 했는지가 헷갈리네요. 우리가 8억 달러를 받았잖아요. 8억 달러를 받았는데 거기에 보면은 무상 3억 달러, 그 다음에 유상 정부에서 재정차관 2억 달러, 그 다음에 상업차관으로 3억 달러에서 합계가 8억 달러예요. 8억 달러가 다 무상으로 받은 것도 아니고 그 성격에 대해서는 뭐 요새 아마 그 국민 여러분 그 공부를 많이 하셔서 대개 다 아실 겁니다. 우리 황우석 사태 났을 때는 생물 공부 진하게 했었고, 이번에는 이제 외교사 공부를 진하게 했는데, 그 중에서 그 청구권 자금과 관련된 부분은 이 무상 3억 달러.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 개인 청구권도 사실은 그러니까 상당 부분이 이제 포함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2005년에 그 관민 합동회의에서는 그런 방향으로 결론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지금까지 논란이 되는 것이고, 이 해결 방안으로 일본 기업과 한국 정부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그 얘기의 근거가 나오는 게 바로 우리가 그 돈을 받은 것, 그 부분이 개인 청구권 부분은 어찌됐든 간에 적어도 이 한국 정부가 일본으로부터 상당한 책임을 그 3억 불로 퉁쳐서 받은 거죠. 3억 불이라는 금액이 과연 정당하냐? 그거는 뭐 이승만이 추구했었던 거 또는 그 장면 정권이 요구했었던 거에 보면 아주 형편없이 작은 금액이고, 일본, 필리핀이 받은 그 전쟁 배상금이 14억 달러라고 하는데 한국이 3억 달러라면 일본이 필리핀 지배한 것보다 5배가 넘는 기간을 지배를 당했는데 오히려 필리핀이 우리의 5배가 넘는 금액을 받아갔다. 이제 뭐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조약이 맺어졌고, 조약 자체가 잘못됐고, 그 다음에 그 조약에서는 어떻게 됐냐면은 일본이 그 재정차관 2억 달러, 상업차관 3억 달러에도 다 조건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비유를 하자면 이런 겁니다. 쥐어 터졌어요, 일본한테. 그래서 치료비를 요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치료비 좀 그러니까 물어줄게 하면서 3억 불을 물어준 거예요. 야, 이거 안 돼, 모자라 했더니 형편없이 모자라니까. 그러면은 모자라? 그러면 우리가 빌려줄게 하고 내가 가진 거 2억 달러 빌려주고, 그 다음에 그 민간에서 3억 달러 가진 거 더 빌려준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그 돈을 주면서 너 이거 치료비는 치료를 받을 때 이 돈으로 치료를 받을 때 꼭 우리 병원에 와서 받아.
우리가 정하는 의사한테. 그리고 우리가 정하는 약을 써야 하는 거야. 다른 약 쓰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약값이 시중에서 일반적으로 10,000원짜리다 하면은 한 3만 원, 4만 원 받아먹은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그게 한일 협력이에요. 지난번에 세지마 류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세지마 류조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해서 이토추 상사를 일본 최고의 무역상사를 만들었느냐, 종합상사를 만들었느냐, 그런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박정희가 밀어주고, 세지마가 자기가 다 할 수 없는 건 미쓰비시니 뭐 닛산이니 그런 전범 기업들 데려다가 또 거기다 나눠주고, 이게 한일 협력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한일 협력을 하면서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지금은 지소미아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한국과 일본 간의 군사협력이라는 게 지소미아밖에 없는 게 아니죠. 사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한국과 일본 간의 그런 군사적인 협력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해탄을 넘은 안보 문제가 이제 아주 심각하게 얘기가 되는데, 이게 그 협력이 되는 건 뭐냐면 닉슨 독트린이죠. 미국이 아시아에 깊게 개입을 했다가 우씨 잘못 들어왔다 그러면서 발을 빼자. 닉슨 독트린에서 그래서 아시아에서 발을 빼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아는 아시아 사람들이 시켜라. 그러면서 누구 역할이 부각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일본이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 역할이 부각되면서 한국과 일본이 좀 잘 해봐 이제 하면서 협력 관계가 이제 맺어지는데, 이때가 또 베트남 전쟁 할 때 아닙니까? 베트남 전쟁을 할 때 뭐냐면은 일본이 한국 전쟁에서만 이득을 본 게 아닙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더 이득을 봤어요. 물론 한국도 베트남 특수라고 해서 남의 나라의 불행에 우리 젊은이를 보내놓고 거기서 돈을 좀 챙겼습니다. 이 문제는 언제 뭐 한번 따로 진하게 한번 얘기를 해야 할 문제이긴 한데, 과연 우리 젊은이들을 남의 나라 전쟁에 보내서 돈 벌어오는 게 정당하냐? 이 문제는 오늘은 논하지 않겠습니다. 전 뭐 당연히 반대인데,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짓이지만, 일단 보냈다고 칩시다. 보냈으면은 거기서 어느 정도 장사를 했느냐. 우리나라 말에 왜 이런 말 있죠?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지. 굿판에 가 있으면은 떡을 대충 나눠주게 돼 있어요. 파병을 안 해도 대만, 싱가포르, 홍콩 다 떡 주워 먹었습니다. 파병을 조금 한, 아주 상징적으로 몇 명 안 한 필리핀 같은 나라도 크게 많이 먹었어요. 한국은 어때요? 일본을 제외하고는 제일 큰 떡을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먹은 떡이 대만 파병 안 했거든요. 대만이 먹은 떡보다 조금 커요. 근데 우리는 뭘 했습니까? 작도 탔잖아요. 작도 타다가 발 비었고, 사망자 5,000명, 부상자 10,000명이 넘고, 고엽제 피해자로 치면은 뭐 베트남 갔다 온 분들 웬만한 사람 다죠. 그러고 민간인 학살이라는 그 아주 아픈 상처를 그 베트남 사람들에게 주었고, 우리는 또 전쟁 트라우마로 또 엄청나게 그 고통을 받고 있고, 이런 걸 겪고서 떡 좀 큰 떡 먹었어요. 그때 일본은 이제 한국이 10억 달러쯤 벌었는데, 일본은 매년 10억 달러 벌었죠. 한국은 전기간 10억 달러. 물론 한국과 일본이 그때 경제 규모도 다르고 발전 단계도 달랐으니까 같이 비교하는 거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적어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아시아에서 이제 그 관계가 형성이 되고, 또 하나는 그때 이제 오키나와 문제, 오키나와, 일본, 오키나와 조선의 삼각관계에 대해서도 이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키나와가 이때 이제 그 반환 협정, 그러니까 미국의 식민지 상태로 있다가 오키나와를 일본으로 이제 돌려주는 그런 그 반환을 하는데, 72년도에 반환을 하게 되는데, 그 반환을 두고서 그러니까 벌어지는 일입니다. 제주도를 미군 기지로 제공할 용의가 있다. 강정기지 문제도 사실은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요. 그리고 오키나와 반환 협상이 실패하면 제주도의 미군 기지를 제공하겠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그 논의가 되고, 핵무기도 제주도에, 오키나와에서 철수해서 제주도에 두겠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뭐 그런 시절이었습니다.